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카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파크골프 경기자가 샷을 할 때 동반자는 어디에 위치하여야 하느냐, 여기에 대하여 간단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동반자의 위치에 대하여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예상외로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동반자의 위치를 바르게 알자는 의미로 오늘 이 샷을 지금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 지금 teeing ground가 있습니다. Teeing ground가 있는데 제가 여기서 샷을 하려 그러면은 동반자가 지금 어디에 위치하여야 되느냐입니다. 2021년 9월달에 파크골프 규칙이 개정되기 전에는 1시에서 2시 방향이라 했습니다. 경기자의 1시에서 2시 방향. 근데 2021년 9월달에 그 규칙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규칙이 개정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기자의 4 내지 6시 방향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12시 방향이 어디냐 이것입니다. 자, 12시 방향은 지금 대부분의 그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여기서 저 홀컵 방향, 이 방향을 대부분이 12시 방향으로 이렇게 알고 계시더라고요. 자, 이 방향이 아닙니다. 제가 여기서 티샷을 이렇게 하면 경기자의 정면 여기가 12시 방향입니다. 그래서 4 내지 60 방향이라 하면은 여기가 60, 1.4시가 되겠지요. 이 방향입니다. 이 방향. 자, 이 방향에 이렇게 동반자가 지금 위치하여야 합니다. 그 동반자가 위치하는 것도 첫 번째는 안전사고입니다. 안전사고 예방입니다. 그래서 위험 반경, 제가 이 샷을 할 때에 위험한 반경을 벗어난 4 내지 60 방향입니다. 지금 이런 경우에는 위험 방향을 이렇게 빨간 표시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빨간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 방향을 벗어난, 여기서 벗어난 60, 60 여기, 40 여기, 여기 좀 이렇게 서가 있으면 되겠죠. 이렇게 동반자는 여기 좀 이렇게 서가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 파크골프 하신 분들이 12시 방향이 저 홀컵 쪽으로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시가지고 4 내지 6시 방향이라 하니까 여기서 이 방향을 알고 있더라고요. 여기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 지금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방향이 잘못 해석을 할까 봐서 2021년 9월 그 표준 교재를 출간하면서 경기자의 4 내지 6시 방향에 우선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그 해석 오류 방지를 위하여 수정표를 배부를 하였습니다. 수정표에는 경기자의 정면 후방, 경기자의 정면 후방의 4 내지 6시 방향이라고 이렇게 분명히 명시를 했습니다. 표준 교재 19페이지에 보면은 그 사항이 놓여 있습니다. 수정한 사항입니다. 경기자의 전방, 후방 4 내지 6시 방향을 우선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또 반드시 안전거리를 확보한 후에 4 내지 6시 방향입니다. 그런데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런 경우에는 여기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코스에 따라서 이 뒤쪽에 공간이 없는 코스도 있습니다. 여기 이 정도 공간이 이 정도 뿐이라든지, 또 아니면 저쪽 반대편에서 샷을 하는 좀 여기 서 있으면 굉장히 위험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그 코스의 상태에 따라서, 홀의 여건에 따라서 꼭 4 내지 6시 방향이 아니라 이쪽이 더 안전하다 그러면 이쪽에 서야 됩니다. 자, 저기 가서 다른 홀에 가서 제가 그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홀 한번 보겠습니다. 이 홀. 자, 여기는 깃대가 저쪽에 있습니다. 저쪽에. 자, 여기 홀 한번 보겠습니다. 깃대가 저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4 내지 6시 방향이 여기서부터 여기입니다. 근데 여기 서면은 안전거리가 확보되지 않습니다. 여기 만약에 동반자가 여기 서 있다 그러면은 여기서 샷할 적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런 경우, 이런 코스, 이런 상태의 코스라면은 동반자는 이 후방에 여기 좀 서는 게 더 안전하겠죠. 여기 서는 것이.
자, 그래서 그 홀의 그 상태에 따라서 꼭 4 내지 6시 방향이 아니라 안전거리가 확보된 4 내지 6시 방향이 우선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안전거리가 확보가 되면은 4 내지 6시 방향, 4 내지 6시 방향에 안전거리가 확보되지 않으면은 그 코스의 형태를 봐서 가장 안전한 곳, 3시 방향이라도 더 먼 곳에 거기에 동반자가 위치하는 것이 가장 좋을 듯 합니다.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서. 자, 오늘은 파크골프 경기자가 샷을 할 적에 동반자는 어디에 위치하여야 하느냐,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다수 있어서 제가 오늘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안전을 가장 먼저 염두에 주시고 안전사고 나지 않도록 파크골프 하시고 즐거운 인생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